이야, 미치겠다. 완전 시간당 백 밀리미터 이상 오는 것 같아요. 완전 논이 길이 완전히 다 완전 잠겨버렸어요. 잠겨. 우리 하우스도 마찬가지고 하우스가 아직 배수가 어디 있는지 아직 찾아볼 수가 없어요. 와, 이건 완전히 처음이에요. 예, 이 안에 마늘이고 뭐고 다 이제 둥둥 꼴랑 완전히 다 잠겨버려요. 야, 여기 박스 이거 씨, <laughs> 얼마 전에 들여놨는데 박스가 다 주저앉아, 다 주저앉아. 아, 응. 참. 이건 뭐 사람 인력으로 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, 아, 저희 지금 막 무릎까지 지금, 예, 물이 차버렸어요. 모종을 심어 놓은 거, 모종을 파종해 놓은 거 있는데 모종 뭐 다 잠기고. 아, 그나마 이제 마늘을 이렇게 좀 건져 놨는데, 아, 이것도 문제네요. 아, 심각합니다. 심각해. 여기 지금 저온 창고도 지금 거의 뭐 잠겨가지고 이것도 또 저온 창고도 문제네.
아, 저기 모터 저것도 지금 저 정도 잠기면 모터도, 모터도 또 저것도 또 수리해야 될 것 같고, 트랙터가 문제야. 트랙터도 지금 거의, 예, 잠겨버려 가지고, 와, 진짜 오늘 아침 일곱 시부터 비가 오기 시작해 가지고 지금 이렇게 되고 있어요. 야, 비가 와도 와도 진짜 이렇게 오-, 많이 온 적은 진짜 처음인 것 같아요. 처음. 음, 어우, 선풍기 봐봐, 선풍기. 여기도 지금 마늘 있는 게 있는데 이거 물에 완전히 젖어가지고, 네. 밑에 두 단이 잠긴 것 같아요. 두 단. 와. 음. 이쪽 옆에 지금 하우스는 환기창 문 열리는 데까지 물이 잠겨가지고 어떻게 뭐 할 수가 없네, 할 수가. 아, 그 이제 또 비가 계속 좀, 어, 쏟으면 쏟으면 조금 젖어주면서 했는데도, 네. 이런 거, 고추 같은데, 네, 이거, 이거, 이거. 이거 좀 젖어야 되니까 이거.